Hello.
말해봐. 뭐 했는지 말해줘. Tell us.
아빠랑 헬리콥터 만들어서 오늘 finish 했어요.
어? 응? 응? 이렇게 큰 헬리콥터인 거 알았어요?
네. 두두두두.
이 헬리콥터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두두두두두.
위에 프로펠러가 돌아가기도 하고, 위에 뚜껑도 열려서 사람도 탈 수 있는
그리고
바퀴도 있고. 우와, 그건 몰랐네. 좋아요. 굉장한 헬리콥터다.
어, 저거 엄마 여기 배터리가 아니고 저거 있어.
맞아.
이것도 내고.
많이 많이 움직이네. 와, 이거 방에다가 이렇게 매달을 수도 있겠다. 저거 시계처럼. 천정에.
네네네네네.
잘했어요. 너무 잘 만들었다.